함께라면 어떤 적이든 처단할 수 있다.
우리가 상급 기관이다. 누가 나한테 불만 있나?
휴양 행성 버리디아는 한때 자치령 왕관의 보석 같은 곳이었습니다. 오늘 그 보석이 녹아버리게 생겼습니다. 수사적 표현이자 실제 상황입니다.
황제 폐하,
이 행성의 유일한 희망은 뭘까요? 바로 이 두 사령관들이 일꾼을 이용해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시키는 것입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현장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전문가에 따르면 용암은 몇 분에 한 번씩 분출되어 지나가는 곳을 모조리 파괴한다고 합니다. 저지대에 있는 건 정말 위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3분 남았습니다. 긴장이 점점 고조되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용암이 벌써 차오르기 시작합니다. 사령관들이 고지대로 잘 피신하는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죠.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난 배신자. 이 총 바람. 나? 누가 또 화난 거지? 뭐 시키면 해. 나
용암이 빠지면서 땅속에 있던 일부 수정이 드러났습니다. 운이 좋으면 일꾼들이 신속하게 수정을 안정화 장치로 가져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피할 수 없다.
첫 번째 수정이 옮겨졌습니다. 덕분에 저 파밀의 카운트다운에 시간이 좀 더 추가되었군요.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훈련은 됐다고. 이 총 바람. 나? 누가 나? 나한테 불만 있나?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느낌이.
저희 쪽 지진학자 테리의 보고에 따르면 지진 활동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용암이 분출될 수도 있다는 말이군요. 지금 당장이라도요. 용암이 다시 한번 차오릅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협찬 광고 잠깐 보시고 현장 연결해 보겠습니다.
이 총 팔아버릴까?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지금도 적이 우리 기지에 다가오고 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지금 용암이 물러나면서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하려는 노력이 다시 분주히 시작되고 있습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UNN 지진학자 테리에 따르면 행성에 남은 시간은 이제 4분이라고 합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테리, 당신 말이 맞는지 한번 봅시다.
뒤에 계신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나한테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용암 분출이 또 임박했다고? 아, 난 못 믿겠어. 솔직히 말해, 괜히 관심 끌고 싶어서 그러는 거지.
나의 자치령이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용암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지대를 주목해 주십시오. 거기서 일이 벌어집니다.
적이 우리 기지에 접근하고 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다.
검을 들어라.
오, 시청자 여러분, 이걸 보십시오.
피할 수 없다면
사령관들은 마그마 불길을 피해 조심히 비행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배쇄진을 쳐야
이 전쟁에 인간들의 자리는 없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용암이 다시 한번 물러났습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용암이 할퀴고 간 자리에는 잔해와 수정이 남아있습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피할 수 없다면
적 병력이 사령관들의 일꾼을 공격한다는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전투가 곧 시작될 것 같은데요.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같이 지켜보시죠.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은폐하고 도사리는 자들이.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느낌이 안 좋아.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버리디아의 대재앙까지 이제 4분 남았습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사령관들은 지금 이 방송을 못 듣겠지만 압박감은 분명히 느끼고 있을 겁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나? 확실해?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나한테 불만 있나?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알아서 하라고.
이 총 팔아버릴까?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업그레이드 완료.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이제 3분 남았습니다. 홀로그램 화면에서 눈을 떼지 말아주십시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어떤 일이 펼쳐질지 모릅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환경 안정화 장치의 충전율이 막 25%에 도달했다는 소식입니다. 아직 75%라 더 남았다는 말이지만요.
대기 파괴포 완성. 오염된 강타 사용 가능.
이제 배쇄진을 쳐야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최전방에 지원군을 보내라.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려 한다. 늦지 않겠는가?
불길한 진동이 시작됐습니다.
배쇄진을 쳐야
곧 용암 분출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도 아주 큰 분출을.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입니다. 바로 행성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황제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전쟁. 피할 수 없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이제 배쇄진을 쳐야
저는 용암이 수정을 이리저리 옮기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만 해리 말로는 비과학적 생각이라는군요.
피할 수 없다.
해리의 말은 듣지 마십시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명령 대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적이 우리 기지를 위협하고 있다. 네 힘을 보여주라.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명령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전쟁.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 감지되는 지진이 의미하는 건 하나입니다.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시작되려고 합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이 접수됐습니다.
황제 뒤에 계신다.
6번 용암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피할 수 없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용암 활동으로 흥분한 용암 도룡뇽이 도심 지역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가능하면 좀 더 가까이서 잡은 화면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업그레이드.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용암 분출이 끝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채널을 고정해 주십시오. 더 흥미진진한 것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다.
자치령의 시민들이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서로를 지켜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황제님이십니까? 언제? 오늘 상대는 누구입니까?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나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접근한다. 언제쯤 날 귀찮게 하지 않을는지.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도니 버밀리언이 전해드립니다. 안정화 장치가 50%에 도달했다고 하는군요.
나의 자치령이다.
일꾼들이 아주 부지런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옳든 그르다. 계속하자고. 전력을 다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함께 싸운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속하자고.
자치령이 나를 지지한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모든 비상지휘권이 이제 발효되었다.
함께 싸운다.
업그레이드 완료.
강력한 지진 활동이 버리디아 프라임 지표면을 뒤흔들고 있군요. 곧 용암 분출이 뒤따를 것 같습니다. 방금 새로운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용암이 분출된다고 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깃발을
도룡뇽이 지상으로 다시 모습을 드러낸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뭔가 할 생각이 있다면 지금이 바로 그 기회일지도 모르겠군요.
최전방에 지원군을 보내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용암이 완전히 다 빠진 것 같습니다. 과연 사령관들의 일꾼이 잃어버린 시간을 만회할 수 있을까요?
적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강건하게 대비하라.
얌전히 있으라고.
업그레이드 완료.
평화를 위하여 함께 싸우자. 계속하자.
동맹이 공격받고
안정화 장치가 완전히 충전될 때까지 이제 25% 남았습니다. 하지만 과연 시간이 충분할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난 배신자가 아니야. 명령 대기.
지진 활동이 또 증가합니다. 용암 분출이 임박했습니다. 마침내 큰 게 하나 또 오는 걸까요?
난 소모품이 아니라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용암이 또 한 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UNN 카메라맨이 지금 현장에 나가 있습니다. 용암 도룡뇽이 모습을 드러내 화염을 퍼뜨리고 있습니다. 자치령의 동맹들은 과연 용감히 나설까요? 아니면은 이 생명체를 그냥 이대로 방치할까요?
적들이 집결하고 있다. 준비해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함께라면.
급격하게 차오른 용암이 급격히 또 빠지고 있습니다. 새롭게 형성된 수정을 제때 가져오는 건 이제 우리 일꾼에게 달렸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난 소모품이 아니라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17대 1. 깃발을 휘날리는 평화를.
네, 지금 막 시청을 시작하신 분들을 위해 말씀드리자면 일꾼 하나가 목숨을 잃었습니다. 유감스럽게도 자치령 군에서는 이번 참사에 대해 함구하고 있습니다.
함께 싸워. 계속하자. 깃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재앙을 피할 뿐이 아니라 저놈도 내보내.
뿌린 대로 거두리라.